양봉입니다. 오늘은 매매를 조금 섣불리 급하게 하다가 망했어요. 일단 동신건설, 얘가 이재명 관련주로서 엄청 갭이 엄청 떴어요. 시간외가 별로 오르지 않았는데 분명 이 26일 시간외가 근데 엄청 갭이 무슨 20%가 뜨고 오전에 엄청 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하면 상한가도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에이텍이라는 종목이, 에이텍 얘도 이재명 관련주인데 상한가 갔거든요. 얘는 대금이 엄청 적긴 하네. 어쨌든 얘도 나름 괜찮았잖아요. 엄청. 이미 상한가 근처까지 갔었어. 그래서 굉장히 지켜보고 있다가 돌파 매매로 이제 접근을 했어요. 여기서는 참았고, 여기서 이제 올라올 때 매수했다가 손절치고, 매수했다가 손절치고, 매수했다가 눌림으로 매수했다가 좀 올라주면 좋겠는데 손절 쳤어요. 세 번이나 손절 쳐가지고 마이너스 19,000원 정도. 근데 결국 엄청 다시 뺐다가 여기면은 여기 시가에서도 더 뺐다가 20,500원 라인 여기까지 뺐다가 다시 또 올리더라고요. 여기까지. 근데 또 상한가는 안 갔어. 웃긴 게 상한가는 못 가더라고요. 못 잠그더라고. 이게 의도한 거 같은데, 일부러 안 잠가준 거 같은데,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동신건설 흐름을. 이게 정치 테마주는 진짜 위험해요. 정말로. 그리고 S바이오, 얘가 어제 상한가 갔던 애였고 갭이 엄청 떴죠. 갭이 10%나 떴어요. 갭이. 그리고 계속 이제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반복하면서 제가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다가 손절을 안 치고 버텨요. 이게 한 마이너스 한 5%까지 떨어졌거든요. 4점 막 몇 프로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서 그리고 탈출할 수 있었어요. 여기서. 근데 알잖아요. 이 심리가. 여기서 올라왔으니까 다시 돌파가 나오겠거니 여기 이렇게 10,800원, 11,800원 가겠거니 했거든요. 여기서 다시 올라갈 줄 알았죠, 저는. 그래서 안 팔았다가, 아니 한 틱 사실 본전에 걸어놨는데 한 틱 차이로 못 팔았어요. 이게 참 제가 한 틱 차이로 못 팔고 떨어졌다가 이거 또 버텨요. 이거 몇 프로 떨어졌냐면은 한 5% 가까이 떨어졌어. 5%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왔다가 여기서 이제 걸어둔 거 팔았고, 역시 과학이죠. 파니까 상승이 쭉 나오더라고요. 약 3.7% 정도 나왔고 더 올라갔죠. 더 올라갔는데 어쨌든 본전에 나온 <laughs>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죠. 손실이 엄청 커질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몰빵을 들어갔어요, 심지어. 그래서 굉장히 마이너스 막 좀 컸는데 마이너스 이거 700원에 나온 게 진짜 다행이에요. 그리고 밀리의서재, 이것도 오전에 진짜 셌어요. 오전에 얼마나 셌냐면은 그냥 이게 몇 프로짜리야 이게 엄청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게 몇 프로지? 한 30% 올랐네. 어쨌든 전 여기서 전고점 돌파를 해가지고 약 6%나 올랐는데 한 5%까지 찍혔거든요. 근데 이제 수익 실현을 못했어요. 여기서 더 갈 줄 알았지 나는. 더 와 이거 기세 좋다. 힘이 너무 좋다. 왜냐면 지금 증시가 다 개박살 났는데 요새 신규주가 진짜 강하잖아요. 저번에 뭐 인스웨이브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좀 사고 버텼죠. 일부러. 그러니까 5%나 올랐는데 버틸만 하지. 물론 수익 실현 했어야 되는데 돌파매매는 항상 수익 실현 해야 됩니다. 3% 이상 오르면 진짜 많이 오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샀다가 또 깨더라고요. 아래꼬리를 또 깨가지고 아씨 손절 치고 손절 치니까 또 다시 올라가는 거야. 다시 올라가길래 아 그래 한 번 더 돌파 여기서 매수했다가 올라가다가 내 가격 깨가지고 손절 쳤습니다. 또 이게 아다리가 내가 손절 치면은 익절이나 손절 치면 이게 올라간다니까. 이게 세력이 의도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번 개미들을 터는 거죠. 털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것 같고, 동신건설도 그런 것 같고, 그리고 이 종가 베팅이랑 눌림 계좌는 S바이오를 여기서 했습니다. 여기서 물려있을 때 눌림을 잡고 팔고 눌림을 잡고 팔아가지고 약 43,000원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어요. 이번 달에는 LBR 손익이, 자, 돌파 계좌는 마이너스 13만원 이렇게 손실이 났고요. 근데 이제 종가 계좌 얘는 수익이 많이 났거든요. 나도 이렇게 수익이 쌓였을 줄 몰랐어. 나도 생각 어느새 보니까 매매를 맨날도 안 했어요. 심지어 맨날 안 하고 그래도 꽤 되네. 5, 3, 10, 15일 정도 매매했는데 매매 15일 했고 매매 매일 안 했고, 그냥 얘는 종가 베팅이나 상따 성공한 것도 있었고 그렇거든요. 근데 얘가 오히려 승률이 잘 나왔어. 그리고 4천만 원밖에 매매를 안 했어요. 4989를. 얘도 170만 원으로 매매를 했거든요. 봐보세요. 9월 1일부터 9월 27일 안 나오네. 둘 다 170으로 시작했어요. 어쨌든 시작을 170으로 시작했는데 얘는 40만 원을 벌려서 지금 시드가 212만 원이 됐고, 돌파 계좌는 얘도 170으로 시작했는데 152만 원이 됐어요. 마이너스 13만 원. 그런 상태입니다. 참 괜찮게 매매를 했죠. 얘는 매매는 어떻게 하냐면 보통 스윙을 많이 하거나 종가 베팅을 하거나 상따도 한번 성공을 했어가지고 이렇게 수익이 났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런 때 있어요. 돌파 계좌가 이제 풀베팅 들어가서 묶일 때, 묶여 있을 때. 근데 그거부터가 이걸 하면 안 되는데 얘로 돌파 들어가가지고 버티는 매매, 돌파는 절대 버티면 안 돼요. 사서 오르면 팔고 떨어지면은 또 팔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풀베팅하고 묶여 있을 때 얘를 이제 다시 배팅을 해서 수익을 냈을 때도 있었어요. 돌파 매매를 할 때가 있었어. 돈이 묶여 있으면. 당장에 9월 5일에만 해도 무슨 매매를 했더라? 센즈랩. 한번 보자. 9월 5일에 뭐 했나? 아, 여기서 종가 베팅 해가지고 갭 이거 먹었구나. 아, 시간외에서 팔았겠다. 시간외에서 약 10% 정도 올랐거든요. 시간외로. 그래서 이때 팔았어요. 종가 베팅 승률이 좋아요. 종가 베팅 승률이 생각보다 좋아가지고 12만원 번 날이네. 어쨌든 9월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행히 얘가 마이너스 13만원이지만, 아, 근데 오늘도 돌파 매매 다시 복귀해보면은 솔직히 이 동신건설도 너무 솔직히 자신 있는 자리는 아닌데 이렇게 들이댔다가 손절을 3번이나 치니까 이런 게 수수료 손절 막 쌓이잖아요. 풀베팅 수수료 손절, 풀베팅 수수료 손절하면은 더 심해요. 이게 지금 풀베팅이 아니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된 거지. 이게 참 어려워. 여기서도 갈 수 있거든 분명 상한가까지. 왜냐면 다른 애는 갔잖아. 이재명 관련주 갔잖아. 응? 갔는데 아씨.
이게 참 어렵습니다. 돌파 매매도 어렵고. 그런 날도 있었어요. 종가 베팅 했는데 손절 치니까 반등이 막 엄청 나오더라고. 막 10%, 15% 막 이렇게 올랐을 때 있었어. 와, 그거 너무 열받아. 진짜. 그런 거 당해보면은. 막 떨어지는데 그냥 버틸 수도 없고, 종가 베팅하고 떨어지는데 버티는 것도 힘들고, 손절 라인이 정해져 있거든요. 종가 베팅도. 어쨌든 이렇게 저는 마감을 했습니다. 이 마이너스 13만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돌파 매매로 돈을 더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돌파 매매. 이게 증시가 안 좋은 걸 알면은 좀 사려야 되는데, 안 좋은 날에는. 근데 이제, 종목도 뭐 수익, 아니, 마이너스 26,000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시드에서 거의 마이너스 2% 손실 난 거거든요. 지금 150 들고 있으니까 약 2% 좀 안 되는데, 어쨌든 이런 2%들이 매일매일 쌓인다고 치면은 20일만 해도 40만 원이 넘어가네. 응? 이런 게 <laughs> 매일 마이너스 2%씩만 쳐도 진짜 이게 진짜 커요. 이런 게 쌓이면 진짜 크다고. 반대로 이런 걸 쌓잖아요. 만약 24,000, 5,000원 이런 거를 쌓으면은, 이것도 쌓으면은 또 엄청 크단 말이죠. 참 이게 어렵습니다. 진짜로. 일단 저는 이제 연휴니까 푹 쉬면서 복귀도 한번 해보면서 그렇게 보낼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10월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